자, 마이너스 1,1에서 포물선에 그은 두 접선. 자, 마이너스 1,1이 넣으면 성립해요? 안 하니까 얘가 밖의 점이네. 그 접선과 x축, y축과의 교점을 AB라 할 때 넓이 구하래. 자, 일단 그림 한번 그리면 이렇게 되고요. y제곱은 8x. 네, 마이너스 1,1이 여기 있어. 접선을 끄면 이렇게 꺼지겠지, 두 개가. 이렇게. 그럴 때 이렇게 꺼지면 요 점을 A라 놓고 얘를 B라 할 때 넓이 구하래요. 자, 우리 이거 어떻게 하냐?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거를 x1, y1 놓고 푸는 거. 그래서 음함수 미분 혹은 접점할 때 공식 쓰든가. 근데 그건 너무 힘들어. 나는 그냥 기울기 할 때 공식 쓰는 게 제일 낫다고 봐요. 자, 기울기 할 때 공식 쓰면 기울기는 y는 mx 플러스 m분의 p니까 얘는 y는 mx 플러스 m이 모르겠고 p가 2. 얘가 마이너스 1,1을 지나니까 1은 마이너스 m 더하기 m분의 2. 양쪽에 m을 곱하면 m은 마이너스 m제곱 더하기 2예요. 넘어가면 m제곱 플러스 m 빼기 2는 0이니까 1, 2에 마이너스. 따라서 m은 1이거나 마이너스 2지. 따라서 y는 1인 경우는 x 플러스 2, 마이너스 2인 것은 마이너스 2x 빼기 1 이렇게 나오지. 마이너스 2는. 따라서 y절편은 여기는 2고요. 여기는 마이너스 1이니까 넓이는 밑변 얼마? 3. 높이 1 곱하기 2분의 1. 따라서 2분의 3. 이렇게 나온다. 기울기 할 때 공식을 좀 알고 있으면 좀 좋겠다.